안녕하세요. 5분 뚝딱 철학의 김필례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5분 뚝딱 철학 구독자가 거의 한 20만 명이 돼가는데요. 이게 뭐 먹방 채널이나 예능 채널도 아니고 철학 채널로서 한 20만 명 되는 거는 굉장히 많은 구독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시즌 1에서는 서양 철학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시즌 2에서는 조금 힘을 빼고 책이나 영화와 관련돼서 철학적 에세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댓글들을 보면 동양 철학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동양 철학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한 한 달 전에 동양 철학 하시는 분들 중에 저와 함께 작업을 좀 해주실 분이 있는지 요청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몇 분이 연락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저와 함께 일할 분을 찾았습니다. 전북대학교의 손미애 선생님이신데요. 동양철학, 그 중에서도 중국 유가철학을 전공하셨습니다. 그동안 박사학위 논문을 준비하시느라고 좀 바빠서 작업을 시작을 못했는데요. 이번에 논문을 잘 마무리하시고 시간이 되신다고 해서 같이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손미애 선생님께서 유가철학, 도가철학, 불가철학 등 동양철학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겁니다. 손미애 선생님이 내용을 작성하고 녹화를 해서 주시면 저는 그냥 영상 편집만 해서 매주 월요일 영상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컨대 1년에서 1년 반 정도 영상이 올라가면 동양철학 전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드릴 말씀은 영어 채널에 관한 영상인데요. 5분 뚝딱 철학 영어 채널을 만드는데 함께 작업하실 분을 찾습니다. 해주실 일은 영상의 스크립트를 영어로 번역하고 녹음을 해주시는 일인데요. 이제까지 만든 영상의 모든 스크립트와 그 자료들을 다 이미지 자료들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번역을 해서 녹음해 주시기만 하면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영어 영상을 지금 이 채널에 올릴지 아니면 다른 채널을 또 만들지는 좀 생각 중이고요. 영어 사용자가 많기 때문에 잘만 하면 구독자가 좀 빠르게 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은 적절하게 분배하면 되고요. 한두 편에서 끝나는 건 아니고 한 150개, 160개 정도 되는 영상 전체를 번역을 해주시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주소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분 뚝딱 철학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죠. 감사합니다.